항공 특성화 대학으로 세계로 뻗어나가는 인재를 키우는 작지만 강한 대학 경운대학교.
청춘들의 꿈이 있는 캠퍼스를 다녀오는 시간, 캠퍼스now 지역대학 집중 탐구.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경운대학교에 나와 있는데요. 동석 씨, 지난번 경운대학교 촬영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너무 좋았어요. 일단 현장과 유사한 시설에서 학생들이 실무 능력을 키우면서 공부한다는 점이 너무 인상적이었고요.
오, 네.
그날 정말 많은 체험을 했거든요.
네.
특히 간호보건학과 학생들을 만났을 때는요, 마치 제가 건강검진까지 받는 기분이었어요.
네, 그렇군요. 이 경운대학교의 더 다양한 이야기를 들어보기 위해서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또 곧 수시 모집이 시작될 텐데 오늘은 경운대학교의 손정식 입학홍보처장님 모시고 캠퍼스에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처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입시를 위해 무더위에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들과 학부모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진학 진로 지도에 노고가 많으신 선생님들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네, 본격적인 대화를 나누기 전에 얼마 전 대구 엑스코에서 열린 대구 진로진학 박람회에서 경운대가 참가했었다고요?
네.
현장 분위기 어땠나요?
근데 학생들이 아무래도 전공과 진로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만큼 부스마다 상담 열기가 매우 뜨거웠습니다.
이 외에도 입시에 관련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네, 우리 대학은 그 진로진학 박람회 참석을 하고 입학 설명회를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입학 홍보처 홈페이지를 통해서 모집 단위별 경쟁률뿐만 아니라 충원율, 최초 합격자, 최종 합격자 평균 성적까지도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입학 홍보처 홈페이지에 오시면 학생들의 교과 성적을 기반으로 합격 가능성을 예측해주는 서비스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학생들을 찾아가는 설명회, 그러면 학생들을 초청해서 이루어지는 찾아오는 설명회를 개최를 하고 있고요. 우리 대학의 공식 SNS 채널을 통해서 학생들의 입시 정보 제공과 더불어 원격 입학 상담도 이루어지고 재학생의 합격 수기까지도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경운대학교 수시 모집 요강을 보면 특성화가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항공공과대학과 항공서비스대학은 물론이고요. 또 간호보건대학, 사회안전대학은 취업과 관련된 직업들이 떠오르는데요. 간단하게 학과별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대학은 2023학년도 입시에서 4개의 단과대학, 22개 전공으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항공특성화대학으로서 2개의 단과대학을 가지고 있고요. 이외에도 간호보건대학과 사회안전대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공공과대학에서는 항공기 제작과 정비와 관련된 항공기계, 항공전자, 항공정보통신, 소프트웨어, 에너지 소재, 무인기공학과로 이루어져 있고요. 항공서비스대학은 항공기 운영과 관련된 학과로서 항공운항, 항공관광서비스, 항공교통물류, 안전방재공학과로 4개의 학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회안전대학은 항공보안경호, 경찰행정, 군사학과, 스포츠건강재활, 멀티미디어 학과로 이루어져 있고, 간호보건대학에서는 간호학과를 비롯해서 물리치료, 치위생, 임상병리 등 7개 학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우리 대학 간호학과는 대구 경북에서 180명을 모집하는 걸로 가장 많이 모집하는 걸로 인기가 있습니다.
와, 모든 전형을 자세히 설명하기 힘드시겠지만 2023학년도 경운대학교 입학 전형에 대한 주요 사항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 경운대학교는 2023학년도 입학전형에서 예년과 같이 다양한 전공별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형 구성을 굉장히 복잡해질 수가 없지만 요걸 단순히 규격화시켰습니다. 그래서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실기 실적 전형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모집을 하고 있고요. 특히 학생부 교과에서는 지원 자격에 제한이 없는 교과 전형, 그 다음에 대구 경북 학생들만 지원이 가능한 지역 인재 전형, 사회적 배려 대상자를 위한 고른기회 전형으로 운영을 세 가지로 운영하고 있는데 모두 교과 성적 100%로만 선발하고 있습니다.
항공특성화 대학답게 경운대는 보잉 767 실습센터, 항공 시뮬레이션 센터를 비롯해 전공 특성에 맞춘 최고 수준의 실습 및 학습 환경을 자랑하고 차별화된 남다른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학은 현장에서 수요하는 인재를 양성하는 것들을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학과가 역량 기반 교육과정이라는 것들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 역량이라는 거는 산업체에서 요구하는 지식이나 기술이나 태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포함된 교과목을 4년 동안 이수하고, 그다음에 교과목뿐만 아니라 비교과 프로그램들을 4년 동안 열심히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학의 대표적인 교육 모델, 교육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REAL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REAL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현장에서 수요하는 창의적이고 전문적인 그런 교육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향후에 나아가서는 저희가 new normal의 그런 리얼 교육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new normal이라는 거는 이제 신기술 기반의 교육 과정을 개편을 하고 그 실감형, 체험형이라고 하죠. AR이나 VR을 활용한 그런 교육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게 운영될 계획입니다.
지금의 내가 미래의 나를 바로 그려볼 수 있다면 얼마나 즐겁고 힘이 날까요? 높이 비상하는 꿈을 안고 뉴 노멀 시대의 인재로 성장하는 경운인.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대학이니만큼 꿈을 쫓는 젊은이라면 우리 청춘을 맡겨도 되겠죠?
경운대학교는 남다른 교육이 남다른 인재를 양성한다는 실사구시의 교육 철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구 경북의 새로운 통합 신공항 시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통합 신공항은 우리 대학에서 직선거리로 8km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구미를 중심으로 한 교통 물류와 항공 R&D를 형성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교는 신공항 시대에 걸맞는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는 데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경운대학과 함께하면 여러분들의 새로운 미래가 펼쳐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렇다면 경운대학교에 지원하는 학생들이 이번 입시에서 꼭 기억해야 할 것들이 있나요? 혹은 수험생들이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준비나 지원 전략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대학 교과 성적 반영 방법을 꼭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는데요. 3학년 1학기까지의 교과 성적만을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교과 90%와 출석 10%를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반영하는 교과목은 국어, 영어, 수학의 상위 6개 과목, 사회, 과학, 한국사 상위 3개 과목을 포함해서 총 9개 과목을 선정해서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이때 각 영역에서 진로 과목 한 과목씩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상위 교과 9개를 선택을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실제 학교에서 받은 내신보다 조금은 성적이 올라가는 그런 현실입니다. 또 교차 지원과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과 문과 구분 없이 모든 학과에 지원이 가능하고요. 한 개의 전형에 한 개씩 원서를 쓰면 한 개 학과에 여러 개의 원서를 낼 수 있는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학생이 희망을 한다면 조금 다른 학과로 갈 수도 있겠지만 입학 이후에 만약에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입학 이후 전과할 수 있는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했다고 불만을 가지 마시고 입학 이후에 전과할 수 있는 제도를 잘 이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처장님께서 이렇게 좋은 팁까지 전해주셨는데요. 앞서 말씀하신 내용 중에 면접의 비중이 높은 전형들도 있었는데 그렇다면 면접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꼭 알아야 할 것들이 있다면요?
우리 대학에서는 면접에서 면접을 30% 이상 반영하는 학과가 있고 또는 학생부 종합전형에는 면접을 40%까지 반영하는 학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면접을 간혹 하다 보면 학생들은 자기가 지원했는 분야에 대해서 장점을 좀 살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노력하는 표현 방법에서 열심히 했다 또는 최선을 다했다라는 이런 추상적인 표현을 굉장히 많이 쓰는데요. 그거보다는 내가 왜 이 활동을 했으며 어떤 과정을 거쳤고 여기에서 어떤 내가 역할을 했고 어떤 결과가 내한테 도움이 됐다는 그런 형태로의 구체성을 가지고 표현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일반 학생들은 대부분 특징 없이 나는 성실했다라고 하지만 저희들은 그 성실성을 굉장히 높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어떤 활동을 하면서 나는 성실히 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표현할 때 열심히 팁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취업, 당연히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죠. 나에게 맞는 미래 일자리를 알려주는 경운대의 진로 및 취업 상담 시스템.
이제 조건을 한번 따져보셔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한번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취업의 문을 쉽게 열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3학년이고 내년에 졸업반이어가지고 어느 쪽으로 취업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상담하고 있었습니다. 공항 쪽에 검색요원으로 취직하고 싶어가지고.
모든 행정 조직을 원스톱 처리할 수 있도록 admin 센터를 설치 운영하였습니다. 이와 동시에 학생들의 진로라든지 취업, 상담 등을 연계하여 일원화하기 위해서 올인원 시스템을 구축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바탕으로 진로, 취업 전담 교수님제를 통하여 학생들의 역량을 체계적이고 지속적으로 관리하기 위하여서 학생 관리 경력 관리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년 우리 경운대학교가 대구 경북 지역 4년제 일반대학 중 최상위 대학으로서 선정되는데 노력을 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취업 최우수 대학으로서의 명성을 이어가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부나 지방단체로부터 지원을 통해서 1년 또는 2년 동안에 전면 장학을 받는 학과가 있을 정도로 풍부한 장학제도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높은 취업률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고요. 해외 연수를 많이 보내주는 학교로도 유명합니다. 수험생 및 학부모 여러분, 남은 기간 잘 마무리하시고 올해 입시에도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네, 청춘들의 꿈이 있는 캠퍼스를 다녀오는 시간, 캠퍼스now. 오늘은 경운대학교에서 대학 입시와 관련된 정보들 현장의 목소리로 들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손정식 입학홍보 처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처장님 고맙습니다.
This heart of mine is ready to fall for you anytime. I could be all.
대구 경북의 생생한 캠퍼스 현장을 찾아가는 캠퍼스now, 지역대학 집중 탐구 시간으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경운대학교 입학처를 다녀온 두 분 차동석 씨, 양지혜 씨와 함께 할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캠퍼스를 누비는 남자 차동석입니다.
네, 캠퍼스를 함께 누비는 여자 양지혜입니다. <laughs>
네, 이제는 정말 함께 누비게 됐네요.
함께 누리는 모습이 네네, 함께 누리는 모습이 너무 좀 인상적이었어요.
네.
네, 무엇보다 이제 두 분이 나오니까 좀 재미도 좀 배가 되는 것 같고, 특히나 전에 이제 캠퍼스 모습도 좋았지만 두 분이 함께 다녀왔기 때문에 또 알찬 깨알 같은 입시 정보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네.
수험생들에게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정말 요즘에는 워낙 많은 입시 정보가 있다 보니까 나에게 필요한 정보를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두 분의 입시 가이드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정말 가을과 함께 본격적인 입시 시즌이 시작이 됐어요.
네, 맞습니다. 이제 대부분의 대학들이 다음 주 13일부터 17일까지 수시 모집 일정을 진행합니다. 근데 현장에 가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올해 대구 경북권 대학들의 수시 모집 인원 규모가 역대 최대라고 합니다.
그래요?
네.
와.
네, 고3 수험생 여러분 지금까지 얼마나 수고 많으셨습니까? 네, 내 꿈을 위한 첫 단추인 만큼 아마 지금까지 수시 모집에 대해서 많이 긴장을 하셨을 텐데요. 네, 저도 촬영하면서 예전에 떨었던 추억들이 이렇게 또 새록새록 떠오르더라고요.
아,
네. 앞서 화면에서도 잠깐 나왔지만 수시 모집의 전형이 워낙 다양해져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나에게 맞게 활용할지가 굉장히 전략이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지역 인재 이탈을 막기 위한 지역 인재 전형, 그리고 국가 보훈자, 농어촌 학생, 또 만학도, 특성화고 졸업자들을 위한 고른 인재 전형 등 전형의 종류가 정말 다양하거든요. 근데 아는 게 힘이다라는 말처럼 이렇게 나에게 유리한 전형은 어떤 건지 내용을 잘 파악하고 지원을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전형 모두 예전보다 모집 인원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그만큼 활용만 잘한다면요, 선택의 폭도 커지는 거니까 대학별로 기준과 조건을 잘 알아봐야겠습니다.
네. 그리고 면접과 <laughs> 실기 전형은 보통 다음 달부터죠?
네, 맞습니다. 면접과 실기는 10월부터 시작이고요. 학생들이 지원한 학과 전형에 따라서 일정을 잘 체크하시고 면접과 실기까지 잘 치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2023학년도 수시 모집에 대해서 핵심 포인트를 잘 짚어주셨습니다. 정시가 남아있긴 하지만 수시 모집이 끝나면 결과를 기다리는 수험생이 참 많을 텐데 혹시 그때 돌아가서 기억을 한번 되살려본다면 어떠셨어요?
아,
네. 저는 사실 정시 모집 합격자라 이런 수시 모집 면접의 긴장감을 잘 알지 못하지만 취업 면접 긴장감이 이렇지 않았을까
그렇겠네요.
어,
더 심했었거든요. 그런데 면접도 경험이잖아요.
그렇죠.
우리 학생들이 이런 시기를 발판 삼아서 앞으로도 사회 나갔을 때 당당하고 용기 있게 꿈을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반대로 대학 입시 때 엄청 떨었던 기억밖에 없거든요.
네.
아마 공부를 안 해서였겠죠.
네, 사실 떨리잖아.
맞아요.
<laughs>
<laughs> 네, 우선 앞서 경운대학교에는요, 입학 후에 성적관리, 취업까지 해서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마 지금은 긴장되시겠지만 아마 입학 후에 우리 학생들이 아마 성장한 모습으로 졸업할 거라고 믿습니다. 화이팅!